지방행정 33년간 태백의 발전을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과 열정으로 부시장까지 승진하고 퇴임한 제자 김진만 군의 출판기념회 초청되어 무한한 영광과 감사를 드립니다. 지도자에게 가장 중요한 7가지 덕목을 공직생활의 좌우명으로 삼아서 그 목표를 실천하려고 노력하였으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존경을 받고 봉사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.
저자는 이 책 어느 곳에 이런 말을 썼습니다. 나는 스스로를 곧추 세우고 내 삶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태백을 위해서라면 뚝심을 지니고 계속 뚜벅뚜벅 황소걸음을 걸어나갈 것이다 했습니다.
이는 저가 아는 저자 김진만 전 부시장님과 꼭 어울리는 철학적이면서 소신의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끝으로 어느 누구의 헌신이 꼭 요구되는 우리 시 태백을 위해서 종합행정의 전문가로서 그리고 지역의 큰 머슴으로서 계속 노력하고 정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
자, 여러분 박수 크게 쳐주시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예쁜 남녀 어린이가 저자께 축하의 꽃다발.
저희 오늘이 있기까지는 33년 공무원으로서 생활이 내 생애의 전부입니다. 그리고 제3의 모든 것이 태백에 녹아있듯이 제 고향 태백을 위해서 앞으로 큰 산맥을 품으며 살아갈 것입니다. 내빈 여러분, 오늘 이 출판 기념의 자리를 어려운 태백을 열어가는 출발점으로 하고자 합니다. 돌이켜볼 때 오랜 공직기간 동안 스스로의 역할과 직분에 충실하였다면 이제는 더욱 강한 혁신을 토대로 정열을 바칠 뚝심 있는 리더 김진만이가 되겠습니다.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, 제가 가고자 하는 길을 여러분께서 함께 걸을 수 있도록 간곡히 염원합니다.